이거 A, B, C 더한 게 빵이야, 빵. 얘는 반드시 써야 되거든요. 어? 근데 야, 이 상태로 줬는데요. 지금 뭐 해볼까 생각해보면 좀 계산이 되다가 말았죠. 그러면 이거 맞아 통분해. 이거 세 개를 전개하지 말고요. 통분을 마저 해버리면 얘가 지금 뭐 나오냐면 이거 b분의고요. 이거 a 빼기 b, c 빼기 b 나오지. 통분하면. 그럼 이거 빼기로 묶으면 b 플러스 c 되는 거 맞고, 그쵸? 여기 이렇게 있고 얘도 지금 c분의 되고 b고 빼기 c 나올 거니까 빼기 묶으면 여기 a 더하기 c 나오고요. 여기서 지금 a 되는 거 맞고 얘 c 묶으면 이거 b 플러스 a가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 셋 더한 게 빵이니까 얘가 뭐랑 똑같냐면 이게 마이너스 a예요, 이게. 그쵸? 얘가 마이너스 b고 요만큼이 마이너스 c거든요. 그러면은 분자가 다 되는 게 여기 지금 b분의 2a가 있고 c분의 2b가 있고 a분의 2c가 있으니까 그러면 다 약분하면 요렇게 다 죽고요. 답은 그냥 8 되는 거 맞아요? 괜찮아? 건너가세요.